개 부러워?
진짜 이렇게 생물 이름을 붙이면
그 생물이 된 거야.
이름이 되었대.
걔 새 말고 개라 했으면 쟨 개야?
개야, 그지?
오씨.
다 아담이 지은 거야, 그치? 그러고 보면
그지?
시챔도 개였으면 시챔이랑
아담이 지혜가 뛰어났대.
인간이 그 죄를 짓기 전에는 그런 놀라운 통찰력이 있었던 거지. 그 사물의 본질을 관통할 수 있는 통찰력이, 그런 지혜, 그런 능력을 죄로 인해서 상실하게 되는데, 창세기 1장 28절은 문화명령이라고 불러져.
음,
그래서 여기서 큰 네 가지 키워드가 있어. 무엇이냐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라, 번성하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건 거.
음,
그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그리고 땅을 다스리라 라는 거지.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리고 정복하라, 다스리라.
다스.
이 네 가지.
음,
이걸 문화명령으로 하나님께서 주셨어.
문화.
그 중에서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건 이제 다스리라라는 표현이야. 다스린다라는 건, 다스린다라는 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지배,
지배.
그게 아니지.
지배는 아닐 것 같아. 다스리다.
감금,
지배는 아닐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가스라이팅?
처한 상황에 따라서 그 다스리다라는 그 의미들이 해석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다스리다라는 것을 어떤 정의적으로 얘기하기보다는 그 다스리다라는 것이 드러난 그 행위적 결과, 행위적으로 표현된 그 결과물이 뭐냐면 우리가 창세기 읽었던 2장 18절 19절이야.
어, 있죠.
거기서 하나님이 짐승들, 만드신 짐승들을 보고 아담이 이름을 짓게 되지. 그 이름을 짓는 행위가 다스리는 거야.
음,
그럼 왜 이름을 짓는 게 다스리는 것이 되나?
음.
이 부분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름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 그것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정체성.
그치, 정체성이지.
나야, 나.
정체성이지. 그지. 아이덴티티라는 거야. 이름이라는 거 가지고 있는. 자,
존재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만수고 1학년 다니는 남자의 그 집은 뭐야, 그 9월 4동에 살고요. 걔가 정각중학교도 나오고 간석초등학교 나왔어요. 기타도 치고요. 공부는 지지리 못하고 얼굴에 여드름 많고요. 온갖 겉멋이 들었고요.
누구야?
키는 한 170, 한 2 정도 되고요. 몸무게는 한 이제 50kg 초반 나가는 애인데요.
되게 어렵잖아. 근데 구효율 하면은 이거는 너무 쉽잖아.
어, 다 알지.
그지? 이름이 가지고 있는 부분들은 그 사람을, 이름 그 자체를 딱 들으면 그 사람을 연상시킬 수가 있어.
그러네.
그 사람의 모든 것들, 그 사람을 더 잘 알고 있으면 더 잘 알고 있는 만큼 그 사물이 가지고 있는 그것을 연상할 수 있어. 봐봐. 유리로 만들어져 가지고 아래는 좀 좁고 위에는 아래보다 넓고요. 무엇인가 이렇게 오목하게 생겨가지고 담을 수 있고 투명하기도 하고요. 색도 좀 들어가기도 하고요. 이게 딱 단단하긴 한데 또 잘 깨지기도 하고, 열에 약할 수도 있고 막 그런 거. 이거 유리컵. 유리컵이라는 그 어떤 뭐야 얘의 그 명칭이 딱 지어지면 유리컵이 뭔지 알지만 이걸 설명하려면 되게 힘들거든.
그러네.
근데 우리 설명 안 해도 유리컵 그러면 유리컵이 그냥 연상이 돼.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것은 어떤 그 본질을 관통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이름을 아담이 붙여줬다는 건, 어? 그 본질을 꿰뚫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 본질을 꿰뚫고 있다라는 것은 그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거지.
본질을 다 알고 있는 거래.
응?
그러네.
다스린다라는 의미는 그래. 그래서 옛날에 그 중세나 그 유럽이나 이렇게 그 계백의 성이 뭐냐? 계백 장군의 성.
태백.
계백 장군의 성이 뭐야?
계백, 계백.
계백 장군 성, 황산벌의 영웅, 오천 결사대를 읽고 나당연합군을 물리치러 나갔던 황산벌의 영웅 계백 장군의 성이 뭐야?
나 알아. 안시성.
나가.
나 알아. 아, 진짜 알아. 진짜 알아. 동목성? 최송히트. 나 진짜 알아. 이거 배웠어.
걔 아니야, 걔.
아, 나 이거 진짜 알아.
개씨야? 응?
아, 나 진짜 알아. 나 진짜 알아. 남한산성.
뭔 소리?
아,
성, 그
아, 성. <laughs>
이름에서
무슨 싸운 성이야 아니고
계백성.
그러니까 성, 너의 성은 뭐야? 구주나 그런 계백의 성이 뭐냐고.
박.
어?
아, 아, 김계백.
박계백이야?
김.
김계백?
우리가 모르는 성이야?
송, 송, 송.
송계백?
성.
다 나온다. 성계백?
아, 나, 개계백. 아, 진짜 잠깐 말하지 마봐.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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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자, 주, 주, 주.
아유, 그냥 해.
아, 잠깐, 잠깐, 잠깐. 하, 호, 호. 아, 춘,
성도 아니고
몰라, 몰라.
춘, 춘. 아, 뭐야, 이.
그냥 계백이지.
계백이라고 그냥 불렸어. 왜냐면 그때 당시에 어떤 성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정립되기 전이었단 말이야. 응? 알았어?
아니, 그러면 그때 성도 없었어?
계백 장군 동생은 소백이라고 불렸지?
허허.
어,
대백이 맞지 않아?
대백, 대백.
그렇구나.
계백, 소백, 뭐 여러 가지 있겠지 뭐. 어, 나중에 성들이 생겨. 일본 같은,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성씨가 이게 막 그 제대로 된 성씨가 없어. 나중에 그 조선 후기에 그 사회가 문란해지면서 양반 사회의 그 체계가 붕괴되기 시작하는데 뭐 돈 주고 양반을 사잖아. 그러니까 막 이성저성 다 그 제대로 된 뭐 그래서 뭐 좀
응. 아, 그럼 우리나라에 성이라는 건 몇 개 있었어? 제대로 된 성은 있었어?
있었지. 있는데 나중에 그게 문란해졌다고 볼 수 있지.
어,
그 족보 돈 주고 살고 막 그러잖아. 그 양반전, 연암 박지원의 양반전 같은 경우 그 양반 돈 주고 산 거 아니야.
응, 응, 어,
그래가지고 양반 행세 하려니까 너무 힘들고 막 그런 거 우화적으로 그린 거 아니야.
응.
그런 것처럼 성이라는 건 그랬고 일본 같은 경우도 그 명치유신 1864년이야 1866년이야.
그러네.
그 명치유신 메이지 유신 이후에 그 일반 서민들에게 성이 생겨.
아,
응? 일반 서민들에게. 그래서 그 전까지는 성이 없어. 그래서 일본 사람들 성의 특징이 뭐야?
유키.
그 지역 특색의 이름.
그렇지. 지역 이름, 지역 특색하고 그 사람 이름하고 비슷해. 그래서 우리 동네에서 후지산이 보여. 그럼 뭐 이름이 후지야마. 어?
음,
뭐 우리 동네 우물이 있어. 그러면 이또. 어? 니는 뭐냐? 그러니까 아 얘네 동네 그 우물 밑에 살아요. 그러면 뭐 이노우에. 아, 우물 위에 살아요.
아, 그 이름이야?
그럼 이노우에. 그럼 저는 그 우물 아래쪽에 사는데 그럼 너는 이노시타. 어?
어,
니네 집은 어딨냐? 그러니까 우리 집은 저쪽 밭 한가운데 있어. 그럼 너는 다나카 전중 밭 가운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름이 막 지어졌어.
어,
그 동네 그러니까 성을 한꺼번에 만들어야 되니까
춘식이.
어.
그런 식으로 됐고 유럽 같은 거 서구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의 직업에 따라서 성이 생기지.
아, 이름이 그치.
그래서 그 사람 이름을 들으면 조상이 뭐 했던 사람인 줄 알아.
어, 어, 해봐.
미카엘 슈마허는 조상이 뭐 했던 사람일까?
성직자.
아, 슈마허.
슈마허?
슈마허가 뭐의 줄임말하면 뭐 아니 shoemaker.
어? 나 알아. 막노동자겠지.
신발 만들던 사람.
오,
응? 뭐 테일러는 뭐야?
테일러?
테일러, 아, 테일러. 테일러, 기타?
양복쟁이.
그럴 것 같아, 양복.
그 양복 만들던 사람이 테일러야.
다 맞추려고.
그냥 버틀러는
아, 병 만드는 사람.
아니지. 그거는 보틀이고 버틀러는 집사였던 거지. 응? 스미스는
어, 스미스? 스미스? 군인?
대장쟁이.
이게 뭐야?
와.
베이커는 빵 만들던 사람.
고기,
<laughs>
밀런 뭐
어, 밀러?
이런 사람들은 저기 뭐야,
공장.
그 술 만들던 사람 뭐 이런 거지.
어, 아,
거기 이름을 보면은 그 사람 성을 보면은 그 저기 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직업과 연관되어져서 어?
오, 다 그랬구나. 야, 만들 때.
예, 나온다고. 어? 근데 그런 성들을 그보다 높은 사람이 부여를 해주는 거야. 영주나 이런 사람들이.
그렇지.
그러니까 그 누구로부터 이 이름을 하사받았다라는 건 그 사람 밑에 있다라는 거지.
아,
그래서 그 검은 사제들이야 강동원하고 김윤석하고 나오는 그 뭐야, 그 저기 뭐야, 악귀 쫓는 거기서 악귀한테 그러잖아.
검은 사제 재밌던데.
이름을 말하라.
왜 그러는 거야?
왜냐면 이름이 불려지면은 그 아래 지배하에 있다라는 거거든. 응?
음, 음,
이름을 그 알려준다라는 거.
음, 음,
그가 내 이름을 알고 있다라는 건 내가 그의 지배 아래, 그의 영향력 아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돼.
어,
그래서 그런 데서 이름을 말하라 그러면서 쫙 얘기하잖아.
음,
제일 높은 애는 어떻게?
이름이 그래서 성이 없지. 그래서 일본 일왕은 성이 없지. 신으로부터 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뭐 히로히토, 아키히토 하면서 성은 없어. 이름만 있어.
졸라 간지나.
그럼 너도 휘찬이랄까?
난 쉬씨는 없잖아.
몰라. 어쨌거나.
상관없지.
휘종. 중국 역사상 가장 멍청한 황제 중에 하나. 휘종. <laughs>
아, 이름 다 역사.
어, 나 몸에 열이 안 빠져.
자, 왜 이야기를 했냐면, 어?
어.
왜 이야기를 했냐면 다스린다라는 의미는 그거야.
음,
그래서 저 동물을 다스리는 존재지 숭배나 적의 집착의 대상이 돼서는 안 돼. 우리가 오늘 새를 데리고 왔잖아.
음, 음,
요즘 동물들을 귀히 여기는 건 이건 좋아. 왜냐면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니까.
음,
인간은 그래서 자연보호를 해야 돼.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라고 분명히 아빠가 이야기를 했어.
아멘,
하나님께 순종하든지, 어? 하나님을 믿든지 그렇지 않든지 그 모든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은 이 세상은 하나님의 권능, 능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세상이야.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는 은혜의 나라의 백성인 거지.
아멘,
그리고 그 은혜의 나라에서 이제 영광의 극치에 이른 그 영광의 나라로 우리는 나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응?
음,
그걸 바라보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기 때문에 크리스찬은 당연히 자연과 환경을 보호해야 되는 거예요.
음,
크리스찬에게 분명히 중요한 덕목이야. 그러나 그 자연과 환경을 숭배해서는 안 돼.
음,
어? 이건 복음적으로 또 어긋나지. 지난 시간에 복음 얘기를 하면서 숭배해서는 안 된다 그랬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요즘 펫샵이나 이런 데 보면 너무나 이 뭐 짐승 키우고 하는 것에 벌벌벌벌 떨고 아주 거기에 사람들 미친 듯이 막 매달리고 아주 그냥 뭐 사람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막 난리도 아니야. 응?
그래.
그지?
예.
저렇게 우리가 오늘 앵무새를 입양해 온 건 우리 삶의 활력을 솔직한 얘기로 쟤를 위해서 입양한 건 아니야. 그렇다는 거 분명하고, 그렇기 때문에 쟤는 어떻게 보면은 좀 불쌍할 수도 있어. 자유로운 존재여야 되는데 그걸 가둬두고 인간의 유익과 인간의 그 잠시
불쌍해. 불쌍해.
음.
즐거움을 위해서 저렇게 가둬두고 키우는 거야.
가두진 않아.
<laughs> 가두지.
저기 안 가둔 거야?
자유롭게 이렇게 날아다니게 해주잖아.
걔처럼 방생해 주는 게 맞지. 어? 그건 잘했네, 이렇게 보면. 잘한 일이야.
근데 엄마 운다 또 그러면.
Good, good.
저 아이가 우리에게 주는 즐거움, 그리고 또 우린 그만큼 저 아이를 귀하게 여기고 보호해줘야 돼.
니?
아멘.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들, 우리에게 주는 즐거움들, 기쁨들, 어?
음,
그런 것을 받은 만큼 우린 또 자연을 지키고 보존해야 돼.
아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그 명령을 받들어 이 땅을 다스리고 살아가야 되는 인간으로서의 분명한 본분이야.
음, 아멘.
알았지?
예.
그러나 절대로 거기에 끌려가서는 안 돼.
아멘.
저희 쟤 때문에 집착해가지고 삶의 어떠한 그 틀이나 균형들이 무너져서도 안 돼.
아멘.
알았지?
예.
맞아.
어떠한 삶의 포지션을 지켜나가야 되는지, 자연은 또 생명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있는지,
음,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
그치.
다스린다는 의미, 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잘 지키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이 됐으면 좋겠어.
아멘.
자, 우리 땡글 기도지? 아유, 큰일 났다. 저기 뭐야, 한눈 팔고 있었는데 어떻게 이걸 정리해서 기도할까? 지금 눈 동그랗게 뜨고 큰일이네.
하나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족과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고 오늘 정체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네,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에게 춘삼이가 왔습니다. 춘삼이와 함께 좋은 추억 많이 만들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진짜 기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1장 28절 말씀. 아멘.